용돈 한 번 못 받은 부모의 마지막 편지.
다들 부모님께 용돈 준다던데 우리는 왜 한 번도 못 받아봤을까?
그 말 한마디에 아버지는 밥숟가락을 내려놓았다.
뭐 자식들이 바쁘니까 그렇지 뭐.
바빠도 부모 마음 헤아릴 시간은 있잖아.
부모가 원한 건 큰 돈이 아니었다. 단지 잊히지 않았다는 마음이었다. 며칠 후 시골 버스 정류장. 며칠 후 어머니는 도시로 가는 첫 버스를 탔다.
이번엔 말 안 하고 가야지. 또 부담된다고 할 테니까.
도시 아들 집 앞.
엄마, 왜 갑자기 오셨어요? 말도 없이.
그냥 얼굴 좀 보러 왔다.
아, 어머니 오셨네요. 근데 저희 곧 나가야 해서요.
짧은 인사 후 집안엔 적막만 흘렀다. 그날 저녁 식탁.
요즘은 힘들지 않니?
괜찮아요. 엄마, 일도 많고 돈도 들어갈 데가 많아요.
그래, 내가 힘들면 됐다.
그녀는 그날 밤 아무 말 없이 시골로 돌아갔다. 며칠 뒤 시골집.
잘 다녀왔냐?
응, 아들 얼굴 봤으니 됐지 뭐.
그녀의 눈동자엔 오래된 서운함이 숨어 있었다. 몇 달 후 아들의 집.
여보, 시골에서 편지 왔어요.
편지.
그 편지엔 흔들리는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다. 이제는 엄마가 내게 용돈 보낼게. 힘내라, 내 새끼.
며칠 뒤 시골집 부엌. 그날 이후 아들은 매달 일정한 돈을 보냈다. 하지만 그 돈이 도착할 때마다 부엌에 있던 사람은 이미 그리움이 되어 있었다. 부모는 돈이 필요한 게 아니다. 기억되고 있다는 증거가 필요할 뿐이다. 오늘 이야기 공감되신다면 좋아요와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.